젤다의전설 왕국의 눈물이 나온 지 벌써 한 달하고도 보름이 지났습니다. 과연 야생의 숨결의 후속작인 왕국의 눈물이 야생의 숨결을 제치고 더 좋은 명작으로 거듭났을까요? 오늘은 전세계 게이머들이 평가하는 게임 평가 플랫폼 메타크리틱의 닌텐도 top5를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 닌텐도 독점작들 중 게이머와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게임에서 5위 안에 들었을까요? 자, 그럼 닌텐도 독점 게임 top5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top5에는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이 있습니다. 2018년에 발매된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은 메타크리틱 점수 93점으로 5위입니다. 스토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키라의 일격으로 파이터들이 붙잡히고 나머지 모든 생명이 사라집니다. 이 공격으로 커비만이 살아남아 스피릿을 모아 키라에게 도전한다는 게 스토리의 내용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인기 있는 게임은 아닙니다. 나올 때만 반짝했지 지금 플레이하거나 찾아보는 사람도 매우 적죠. 그렇다고 망한 게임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2018년도 북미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린 비디오 게임이라는 타이틀을 세웠는데 이게 12월에 발매되었거든요. 근데 12월 한 달 만에 다른 게임이 12달 동안 팔았던 패키지보다 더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 스타크래프트가 있다면 미국에는 슈퍼스매시 브라더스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도 슈퍼스매시 브라더스 대회를 열어 즐길 정도로 미국 국민에게는 인기 있는 게임입니다. 슈퍼스매시 브라더스를 즐기시는 분들이 보시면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독점 게임 top4는 메트로이드 프라임 리마스터입니다. 메트로이드 프라임 리마스터는 메타크리틱 점수 94점으로 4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메트로이드 시리즈가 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지금까지 메트로이드 시리즈가 총 15가지 정도 나왔는데 한글로 정식 발매된 시리즈가 딱 3시리즈밖에 없습니다. 메트로이드 프라임 헌터즈가 2007년에 DS로 나왔고, 메트로이드 드레드가 2021년에 나오고, 메트로이드 프라임 리마스터가 2023년에 한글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텀도 크고 우리에게 그렇게 인기 있던 시리즈도 아니라서 주목을 받지 못했죠. 그래도 북미에서는 꽤 인기가 있어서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원작인 메트로이드 프라임이 꽤 잘 만든 게임으로 평가되었고 원작의 큰 인기에 힘입어 뜨거운 반응과 함께 판매 호조를 보였다고 하네요.
시리즈의 원작, 새로워진 그래픽, 닌텐도 스위치의 등장.
발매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든 재고가 소진되었으며 중고장터에서는 정가를 훨씬 웃도는 가격으로 매물이 올라왔을 정도라고 하니 북미에서 인기가 얼마나 컸는지 상상이 되시나요?
메트로이드 프라임 리마스터.
독점 게임 top3는 대망의 젤다의전설 왕국의 눈물입니다. 아쉽게도 야생의 숨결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지만 야생의 숨결이 나온 지 6년이 다 되어가니까 조금만 더 하면 야생의 숨결도 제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메타크리틱 점수 96점으로 3위입니다. 젤다의전설 왕국의 눈물은 야생의 숨결 이후의 시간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야숨 이후의 시간대로 설정되어 있지만 스토리가 이어진다기보다는 설정이 이어지기 때문에 개별 작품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처음 하는 사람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고 야생의 숨결에서 보았던 시작의 대지는 뭐 이렇게 변했구나 등 야숨을 먼저 플레이하고 플레이하면 더 반갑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왕국의 눈물은 엄청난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발매 후 3일 만에 전세계 판매량 1000만 장을 돌파하고 역대 젤다 시리즈 중 판매량 2위에 올라섰습니다. 1위는 물론 야생의 숨결이죠. 2023년 기준으로 약 3천만 장을 판매했습니다. 3일 만에 6년 동안 판매한 야생의 숨결의 3분의 1을 따라잡았다는 게 엄청나게 흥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5월 발매 이후 3주간 판매량 1위를 기록하였고 지금은 디아블로와 엎치락 뒤치락하며 1위를 다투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점 게임 top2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이.
메타크리틱 점수 97점입니다.
피치 공주와의 결혼을 꾀하는 쿠파의 야망을 꺾기 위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쿠파에게 납치된 피치공주를 구하러 가는 슈퍼마리오의 뻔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번에는 모자를 활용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모자를 이용해서 적에게 빙의하여 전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작품의 큰 특징은 15년 만에 탐색 3D 마리오 게임이라는 점입니다. 1996년에 슈퍼마리오 64와 2002년에 슈퍼마리오 선샤인을 넘어 15년 만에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로 탐색 3D를 열었습니다. 젤다의전설 야숨과 비슷하게 탐색에서는 대부분 목표와 경로를 명시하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스테이지 속의 특이한 점이나 클리어 과제를 스스로 발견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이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렵지만 닌텐도의 대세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젤다의 전설과 같이 2017년에 발매되어 메타크리틱의 2위가 되었다는 점에서도 그렇고 오픈 월드로 발매되는 게임인 젤다의전설 야생의숨결, 젤다의전설 왕국의눈물 외에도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등 오픈 월드 게임들을 정말 잘 만들고 판매량과 흥행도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유저들도 슬슬 오픈 월드 게임에 적응해 간다는 생각이 드네요. 젤다의 전설보다 더 캐주얼하고 쉬운 게임을 원하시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대망의 top 1위는 물론 젤다의전설 야생의 숨결입니다. 야생의 숨결이 메타크리틱 97점으로 마리오와 동률입니다. 타임 선정 2017년 최고의 비디오 게임, 메타크리틱 선정 2017년 최고의 비디오 게임, 그 외 다수의 엄청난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오픈 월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엄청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 오픈 월드 게임은 오픈 월드임에도 스토리에 맞춰서 게임을 진행한다는 단편적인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생의 숨결은 유저가 어떻게 진행을 하든 게임을 할 수 있고 처음부터 바로 최종 보스에게 달려가서 최종 보스를 만날 수도 있는 게임입니다. 돌을 굴려서 몬스터를 죽인다 같은 물리법칙과 잔디를 태워서 상승기류를 만들어낸다
You probably already knew that spicy peppers are on fire will give you an updraft. But did you know you can drop lots of spicy peppers and get multiple updrafts that start mid-air? Just be patient, let the spicy peppers rise and ignite the next one. Let it rise, ignite the next one, until you reach your desired height.
와 같은 물체 상호작용까지 뭐 하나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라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좋은 평가 뒤에는 혹평도 있는데 단순한 퍼즐 디자인, 높은 전투 난이도, 잦은 무기 파괴 등 안 좋은 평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젤다의 전설을 플레이하면서 진짜 모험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끼고 게임 속에 내가 살고 있다고 생각도 하게 되죠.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했다면 한 번쯤은 꼭 플레이해봐야 하는 최고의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